아침부터 오토바이 타고 다들 바삐 출근을 하나 보다.
알려줬어. 정말 안 보기 잘한 거. 태우야. 응. 근데 그거 내가 챙길 필요 없는데.
여기다. 야, 쌀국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왔, 뭐야? 어?
에?
소가 있다고?
진짜 언니. 다 먹었는데 어떡해요?
우와, 소 엄청 커.
가볼까? 소한테 가볼까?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어떻게 들어갔지?
아니, 가까이 거기 들어가지 마. 와, 좀.
Hey! Hey!
Hello. 베트남말로 인사해줘야지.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와, 얘네들한테는 여기가 진짜 천국이겠다.
맞아, 딱이야.
그렇지?
아빠, 근데 달팽이는 이렇게 하면 그냥 몸을 숨겨.
응. 달팽이 있다. 이 들어갔어. 태호 손에 올려봐.
왜? 아빠 손에 올려 그럴 거면.
아빠 손에
소가 우리 찾아본다.
아빠 손에 올릴 수 있지.
그러다가 통 튀어나오면? <laughs>
튀어나오면 튀어나오는 거지, 달팽이. 여기 있다, 달팽이. 다른 애.
아빠도 해봐.
얘 무슨 사원이야?
저쪽이 정문이에요. 저랑 같이 올라간 다음에 설명드리고 1시간 드리고 저 만나는 장소 여기 버스에서 만날 거예요. 네. 저기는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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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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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
아, 그래.
나랑 같이 가고 있는데.
아, 우리 아빠랑 같이. 얘 무슨 사원이야? 사원.
모르겠어.
아, 힘들어.
리차드 씨, 여기가 몇 계단이요?
240계단.
240? 좀 쉬었다 갈까? 잠깐 앉아.
앉아.
욕하지 마. 우리 다 찍혀. 유튜버한테.
맞아. 아, 내가 삐 처리 해줄게. 너 요즘 동영상.
나라예요.
자, 용띠 보이세요? 용띠.
그리고 뒤에 그림 그려놓은 거는 굉장히 유명하지 않고 저 양옆으로 올라가는 계단 있잖아요.
용띠.
그 올라가면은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안에 대웅전이고 여기 사원 이름은 바방사라고 해요. 한국말로 바방사고 베트남 말로는 찌아 바방이고 찌아는 사원이란 뜻이고 바는 상, 방은 금. 해석하면 세 개의 금불상이 있는 사원. 밑에서 한 2시 20분, 예, 한 35분, 35분, 40분 정도면 시간 충분하실 거예요.
지금 몇 분이야? 우와, 엄청 커.
주말에 사람 많이 와요, 베트남 사람들.
안 돼. 앞으로 와.
네, 다 나와요. 다 나와요.
근데 얼굴이 작게 나오지.
얼굴이 작게 나오면.
얼굴 괜찮아.
그래, 빨리 앉아.
내 얼굴은 다 나오거든.
앉아.
박권사님, 우리 애기 어디 갔냐?
아니, 또. 재혁이 빨리 붙어.
우와. 우와. 여기에서 뭐 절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하지 마세요. 교회 다녀요. 우리는 그렇게 안 해도 돼.
어이구, 우리 손녀딸 최고네.
우리 딸 많이 커가지고 어느덧
고양이.
찍고 있어요. 잠깐만.
가자.
얼굴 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멋있는데? 삼촌이랑 똑같은데. 누가 멋있어?
용 바로 옆에서 우리 사진 하나 찍게.
이렇게 찍어야 보여.
어떻게?
이렇게 해야 머리가 이렇게 보이더라고.
그렇지. 이렇게?
아빠 너무 빨라.
알았어.
내 속도에 맞춰줄래?
어?
내 속도에 맞춰줄래?
알았어. Sorry.
많이 넘어지긴 해도.
Sorry, sorry.
내가 사고를 많이 치긴 해도. 아빠는 거북이처럼 느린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태연아. 올라가지 말고.
아빠는 거북이처럼 느린데.
어? 바퀴놀이? 그게 뭐야?
던졌다 바퀴.
이제 한 40분 정도 이동하시게 되면은 하롱베이에 도착할 거고 한 25분 정도 지나면 톨게이트 지나서 갑자기 우리가 가는 차선이 4차선으로 넓어져요. 그러면은 하롱베이에 도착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뭐 얼만데? 얘는?
니나고는 마주보고 앉아.
물티슈 없어?
어?
물티슈.
물티슈 없어.
너 배꼽 보이게 한다.
뭐야, 배 왜 그래? K마트.
어제 산 거 먹게.
왜?
이거 애들 살 거야, 니네?
뭐?
이거? 잠깐 이거 껍데기가 있네. 껍데기. 아니야, 먹지 마. 니네 한국 가서 먹어. 여기는 여기 와서 먹어야지.
그래, 그러면 이것도 빼자.
이것도 다 빼, 한국 가서.
그래.
그래, 한국 가서 먹을
한국 건 한국에서 먹으면 돼.
다 한국이잖아.
여기가 한국이 아니잖아.
하이.
한국에 사줄게.
아니.
집 앞에 사준다고.
언제 사줄 건데?
우리 한국 가자마자 사줄게, 일요일날.
바로 살 거야.
일요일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이거 없었잖아.
있는데 가서 사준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너. 근데 우리가 맛있는지 모르잖아.
뭘? 뭐?
아니, 이런 거 맛있는지
너 이거 먹어봤어요? 아빠랑 같이 먹어봤어요, 이거?
이거 껍데기 있는 거야, 이것도.
가, 얼른. 일요일에 한국에서 사줄게. 아빠 약속, 손가락 걸고 약속. 봐봐, 태희야. 이리 와봐. 여기서 사면 3,000원이야. 한국 가서 사면 1,500원이야. 그럼 어디 가서 사야 돼?
여기.
케이는 제육 먹었는데 안 받네. 아빠. 아빠 팔순.
감사합니다.
빨리 차 찍어야겠다 이제 드디어.
지금 찍고 있어.
얘기를 안 했으면 몰랐는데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알고 그냥 넘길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우와.
초를 넣고 여기 이제 불꽃 치면은 다 같이 노래 불러주세요.
리차드 최고!
시작!
빨리 끄셔야죠. 알아서 꺼졌어. 감사합니다.
와우! 와!
아, 이 꽃은 돈은 제가 주고 샀지만은 이거는 아버님 드리는 게 아니고 아버님이 어머니 드리라고 해가지고.
야! 야!
그러게 엄마 이거 왜 호황이야.
야, 우리 엄마.
여보 자꾸 닮았나 봐.
<laughs>
드디어 이렇게 꺼냈어. 어머,
피스 호텔. 진짜만.
노란풍선 지인이 과일 바구니 3개를 준비해달라 그러는데 그거 3개 가지고는 좀 모자라요. 그리고 또 깎아야 돼 귀찮아가지고 제가 돈을 좀 추가해가지고 방당 2개씩 이걸 다 샀어요. 그래서 오늘 드시고 혹시라도 남게 되면은 내일 우리 배 한 6시간 정도 타니까는 내일 갖고 오셔도 될 것 같고, 반끼 나눠드리게 되면은 이 과일 2개씩 갖고 가세요.
네.
방당 2개씩.
와, 리차드 최고.
네.
너무 잘해주지 마요. 정들어요.
네.
<laughs>
수영장 5층.
감사합니다. 네.